우리 회사는 2018년 제1기 사내벤처를 출범시킨 이후 2개 팀을 더 발굴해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이 중 한 팀이 사내벤처 우수 창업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창업진흥원이 우리 회사의 이런 노력과 성과를 높이 평가해 사내벤처 운영 평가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우리 회사가 창업진흥원이 주관한 사내벤처 운영기업 성과평가에서 최우수 기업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성과평가는 사내벤처를 운영하는 55곳을 대상으로 창업지원 전반에 대해 시행했습니다. 우리 회사는 총 3개의 사내벤처팀을 발굴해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등 창업 전반에 대한 지원 노력과 매출, 일자리 창출 성과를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사내벤처 운영평가를 시행한 창업진흥원은 중소벤처기업부 산하 창업진흥 전담기관입니다.